항이 두 개짜리 인수분해 해봅시다. 자, 두 개짜리니까 자, x가 공통되고, 자, 남는 거는 자, x제곱 빼기 일이 남겠지. 자, 근데 이 뒤에 이 얘도 합차가 되죠. 합차. 그래서 한 번은 x랑 일을 한번 더하고, 자, x랑 일을 한번 자, 빼면 되는 거야. 자, 여기까지 했을 텐데, 자, 여기서 인수를 찾으라 했으니까 일단 일단 x 여기 인수, 얘가 인수죠. 그죠? 자, 그리고 자, 얘도 인수. 자, 그리고 얘도 인수가 돼. 그치? 자, 지금 현재 인수가 세 개라고 하지 말고 이 세 개로 이루어진 것들끼리 곱해진 것도 다 인수가 되는 거야. 자, 일 번 보면 그래서 인수를 다 적어볼게, 쌤이. 자, 그래서 인수는 자, 어떻게 되냐면 자, x 하나 인수 나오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있는 x 플러스 일도 인수고, 자, 그 다음에 그 뒤에는 x 빼기 일도 인수고, 자, 곱해진 것도 된지 이렇게 곱한 거. 그러면 x에 자, x 플러스 일 얘도 인수가 되고, 또 얘랑 얘랑 곱한 거, 그지? 그래서 x에 x 빼기 일도 인수가 되고, 그 다음 얘랑 얘랑 곱한 것도 인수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자, x 플러스 일에 자, x 빼기 일 이것도 인수가 될 거고. 맞습니까? 그죠? 엄청 많죠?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세 개 다 곱한 거. 자, x에 자, x 플러스 일에 x 빼기 일 이런 것들이 다 인수가 될 수 있다는 거야. 자, 그러면 일 번 봐봐. 일단 x의 인수 되죠. 그죠? 자, 이 번 x 빼기 일 얘도 인수가 될 거고, 자, 삼 번 x 플러스 일도 인수가 되는데, 자, 사 번도 인수가 될 수 있어. 사 번은 누구누구 곱한 거야? 얘 둘이 곱한 거지. 자, 얘 둘이 곱한 게 얘가 되니까 사 번도 합차 얘에서 사 번도 됩니다. 하지만 오 번은 절대 나올 수가 없겠지. 그래서 답은 오 번이라고 풀어주면 되겠다.